안녕하세요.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줄 깊이 있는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드워드 기번의 그 방대한 저작이죠. 로마제국 쇠망사. 이 책에서 발췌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특히 위대한 황제 테오도시우스가 세상을 떠난 직후 로마 제국이 겪었던 그 격동의 시기, 이걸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그 시기를 아주 잘 보여주죠.
맞아요? 이 자료들을 보니까 로마 제국이 동서로 딱 나뉘고 또 안으로는 막 불안정에 시달리고 밖에서는 강력한 이민족들이 도전해오고 그런 모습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렇죠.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시기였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복잡했던 시대, 특히 제국을 어떻게든 지탱하려고 했었던 인물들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제국을 위협했던 세력들, 이 둘 사이의 아주 팽팽한 긴장감을 기번의 그 날카로운 시선으로 한번 따라가 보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테오도시우스 황제 시대, 여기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강력한 황제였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그의 통치 방식이나 정책들이 그가 떠난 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기번은 특히 테오도시우스가 종교적 정통성, 이걸 아주 강하게 내세웠던 점을 주목하던데요.
맞아요. 기번은 테오도시우스가 그 정통 기독교 신앙을 확립하려고 노력한 것 자체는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보여준 열정이 때로는 좀 뭐랄까 지나친 편협함으로 나타났다는 점도 분명히 지적하고 있죠.
아, 편협함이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유명한 테살로니카 학살 사건 같은 거요. 또 당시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던 암브로시우스 주교와의 관계를 보면 황제의 세속 권력하고 교회의 영적 권위 사이에 어떤 긴장감이 있었는지 그런 게 잘 드러나죠.
권력 간의 긴장.
그런데 기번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요. 이 시기 로마 군대 내부에서 나타난 어떤 근본적인 약화 징후, 여기에도 주목을 합니다.
군대 내부의 약화요?
네, 당시 군사 이론가였던 베게티우스의 기록을 인용하면서 병사들이 점점 규율을 잃고 심지어는 무거운 갑옷조차 입기를 꺼리게 된 현상, 이걸 지적하거든요.
와, 갑옷을요?
이건 제국의 방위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였어요.
겉으로 보기엔 강했던 제국인데 내부에서는 그런 균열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군요. 와. 그리고 테오도시우스가 세상을 떠나자마자 제국은 그의 어린 두 아들, 아르카디우스하고 호노리우스에게 각각 동방과 서방으로 나뉘어 상속되잖아요.
네, 그렇죠.
기번은 이걸 단순한 영토 분할이 아니라 사실상 다시는 합쳐지기 어려운 그런 제국의 영구적인 분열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
제국이 딱 나뉜 후에 특히 그 호노리우스 황제가 다스리게 된 서방 제국. 여기는 곧바로 엄청난 도전에 부딪히게 되죠.
네, 바로 위기가 닥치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물이 바로 스틸리코 장군이에요.
음,
반달족 혈통이라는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좀 약점이 될 수도 있는 배경이잖아요.
그렇죠. 핸디캡이었죠.
그런데도 테오도시우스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아서 제국의 최고 군사령관, 그리고 어린 호노리우스 황제의 후견인 역할까지 맡게 되죠. 대단한 인물이에요.
네. 기번도 스틸리코의 군사적인 능력, 이건 정말 높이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알라리크가 이끄는 고트족이 이탈리아를 처음 침입했을 때 폴렌티아하고 베로나 전투에서 그들을 격퇴하면서 로마를 위기에서 구해낸 점. 이건 뭐 대단했죠.
영웅적인 면모네요.
하지만 동시에 그의 어떤 야심이나 정치적인 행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복합적인 시각을 보여줘요. 스틸리코는 분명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지만 그의 그 이민족 출신이라는 배경, 또 군대 내에서 이민족 용병들한테 크게 의존했던 점, 이런 것 때문에 로마 귀족들로부터 끊임없는 불신과 의심을 받았어요.
아, 출신 배경과 용병 문제.
네, 그리고 궁정 내에는 또 그를 시기하고 끌어내려는 정적들도 엄청 많았고요. 또 동방제국의 실권자였던 루피누스나 에우트로피우스 같은 인물들하고 벌였던 권력 다툼, 이건 역시 동서제국의 분열을 더 깊게 만드는 요인이 됐죠.
와, 단순히 그냥 외적을 막아낸 영웅, 이렇게만 볼 수는 없는 인물이네요. 정말 흥미로운데요. 기번이 스틸리코의 몰락을 다루면서 그의 공과 과에 대한 상반된 평가를 좀 균형 있게 제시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그가 이렇게 적고 있죠. The services of Stilicho are great and manifest. His crimes, as they are vaguely stated in the language of flattery and hatred, are obscure at least and improbable. 이걸 우리말로 옮겨보면 스틸리코의 공적은 위대하고 명백하다. 반면 아첨과 증오의 언어로 모호하게 진술된 그의 죄목들은 최소한 불분명하고 사실 같지 않다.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정확한 해석입니다.
기번은 여기서 스틸리코를 둘러싼 그 엇갈린 주장들을 나란히 보여주면서 그에 대한 비난들이 어쩌면 정적들의 아첨이나 증오, 여기에 기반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슬쩍 내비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명백한 공적과 불분명한 죄목, 이 두 개를 딱 대비시키는 방식.
네, 맞아요. 그 대비가 아주 인상적이에요. 독자에게 단순히 사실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좀 비판적으로 생각해봐라 하고 유도하는 기번 특유의 서술 방식이죠.
맞아요. 결국 스틸리코는 올림피우스 같은 궁정 내 반대파 세력의 모함에 걸려들어서 반역 혐의를 뒤집어쓰고 처형당하고 말아요.
아, 결국엔
기번은 그의 죽음이 서방 제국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권력 공백 그리고 군사력 약화를 가져왔다고 분석하죠. 스틸리코라는 비록 논란은 많았지만 그래도 강력했던 방패가 사라지면서 제국은 이민족의 침입에 훨씬 더 취약해졌다는 거예요.
스틸리코라는 그 방파제가 사라지니까 알라리크가 이끄는 소고트족의 위협, 이게 이전과는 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거세지는군요.
네, 걷잡을 수 없게 되죠.
근데 기번이 여기서 또 흥미로운 비교를 하더라고요. 로마인들이 이전에 이탈리아를 침공했던 정말 야만인으로 여겨졌던 라다가이우스 때보다 오히려 기독교도였고 로마랑 오랫동안 관계를 맺어왔던 알라리크. 이 알라리크에 대해서는 처음에 덜 두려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는 지적이에요.
아, 그거 재밌는 지점이죠.
네, 이건 당시 로마인들의 어떤 심리나 편견 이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놀라웠어요.
그렇죠. 알라리크는 그냥 무작정 쳐들어온 약탈자가 아니었어요. 로마 제국의 용병으로 복무한 경험도 있었고 로마 정치의 그 복잡한 내부 사정을 꽤 잘 알고 있었죠.
아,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적이 더 무서운데.
네, 스틸리코가 죽고 난 뒤에 로마가 약속했던 보조금 지급을 거부하니까 이걸 명분 삼아서 다시 이탈리아를 침공하는 거예요. 기번은 알라리크가 로마를 포위했을 때 그 도시 내부에서 벌어졌던 극심한 공포와 분열 상태, 이걸 정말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어떤 모습이었나요?
특히 스틸리코의 미망인이자 황제의 고모이기도 했던 세레나, 이 세레나를 고트족과 내통했다는 뭐 확인되지도 않은 뜬소문만 믿고 처형하는 장면이 나와요.
헐, 정말요?
당시 로마인들이 얼마나 비이성적인 공포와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죠.
정말 끔찍한 상황이었네요. 결국 서기 410년 로마는 건국된 지 1163년 만에 처음으로 외부 이민족에게 함락당하는 그런 치욕을 겪게 됩니다.
네, 역사적인 순간이죠.
기번은 이 사건이 고대 세계 전체에 던진 충격이 어마어마했다고 강조해요. 로마 약탈은 단순한 군사적 패배가 아니라 그 영원의 도시라는 로마의 상징적인 지위, 그리고 로마 문명 전체의 자부심에 아주 깊은 상처를 남긴 사건이었죠.
그렇죠. 정신적인 충격이 컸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 기번이 알라리크의 고트족이 약탈 과정에서 기독교 성소, 특히 성 베드로와 성 바울의 성역만큼은 존중해서 건드리지 않았다는 점을 언급해요.
아, 그 부분도 중요하죠.
그러면서 과거 갈리아인들이 로마를 약탈했을 때와는 좀 다른 양상이었다. 이렇게 비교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네, 기번은 이 역사적인 순간의 무게감을 다음과 같은 문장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1163 years after the foundation of Rome, the imperial city which had subdued and civilized so considerable a part of mankind was delivered to the licentious fury of the tribes of Germany and Scythia. 이걸 옮겨보면 로마 건국 후 1163년 만에 인류의 그토록 상당한 부분을 정복하고 문명화했던 제국의 도시는 게르만과 스키타의 부족들의 방종한 분노에 넘겨졌다라는 의미예요.
아, 방종한 분노.
기번은 여기서 1163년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을 딱 명시하면서 로마의 그 화려했던 과거, 정복하고 문명화했던 그 과거와 현재의 참혹한 모습, 방종한 분노에 넘겨졌다는 이 현재를 극적으로 대비시키고 있죠.
네, 그 대비가 정말 선명하게 느껴지네요.
Licentious fury, 즉 방종한 분노라는 아주 강렬한 표현을 써서 약탈의 잔혹함과 무질서함, 이걸 강조하고 로마 쇠망이라는 거대한 비극의 한 장면을 정말 인상 깊게 전달하고 있어요. 이 구절이야말로 로마 제국의 군사적 그리고 도덕적 쇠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스틸리코가 제거되고 로마가 약탈당한 이후에도 제국의 혼란은 계속되었군요. 서방에서는 마요리아노스 황제처럼 좀 유능한 인물이 나타나서 제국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고 시도하기도 했지만
네, 그런 노력이 있었죠.
결국 매국의 배신, 그리고 끊임없이 밀려드는 외부의 압력 때문에 그 노력은 번번이 좌절되고 말았어요. 기번은 마요리아누스의 그 야심찬 계획과 그의 비극적인 최후를 자세히 그리면서 당시 서방 제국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를 보여주죠.
맞습니다. 그리고 기번은 동방과 서방, 이 두 제국 사이에 깊어지는 불신과 적대감, 이건 역시 제국 쇠퇴의 중요한 원인이었다고 지적해요. 스틸리코가 죽은 뒤에 동방 제국에서는 그를 아예 공공의 적으로 선포하고 재산을 몰수하는 등 노골적인 적대감을 드러내거든요.
아니, 같은 로마인데 서로를 적으로?
네, 이 시점에 이르면 두 제국은 서로를 협력해야 할 동반자가 아니라 그냥 남남, 심지어 잠재적인 위협으로 여기게 된 거죠. 이런 분열 상태는 외부의 위협에 공동으로 대처해야 할 제국 전체의 힘을 심각하게 약화시켰어요.
그럼 동방은 좀 괜찮았나요?
동방제국도 사정이 좋았던 건 아니에요. 무능했던 아르카디우스 황제 아래에서 에우트로피우스 같은 환관이 권력을 마구 휘두르거나 또 고트족 출신 장군인 가이나스가 반란을 일으키는 등 내부적인 혼란을 겪느라 서방을 도울 여력이 전혀 없었죠.
아, 양쪽 다 문제였군요. 게다가 아프리카에서는 길도라는 인물이 반란을 일으켜서 로마의 중요한 곡창지대를 장악하려고 시도했었죠.
네, 길도의 반란, 그것도 큰 사건이었죠.
이게 로마의 식량 공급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었고요. 비록 스틸리코가 이 반란을 진압하긴 했지만 이런 사건들은 제국 곳곳에서 중앙의 권위가 약해지고 제국을 벗어나려는 힘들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들이에요.
그렇죠. 원심력이 강해지는 거죠.
또 기번은 로마 귀족들의 사치와 나태함, 여기에 대해서도 정말 신랄하게 비판해요. 로마가 포위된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연회를 즐기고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작 나라를 지키는 데는 인색했던 귀족들의 모습.
네, 그 묘사가 아주 생생하죠.
이건 뭐 제국의 도덕적 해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결국 기번이 우리에게 펼쳐 보여주는 그림은 테오도시우스 사후 로마 제국이 단순히 외부의 침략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다.
네, 그게 핵심이죠.
내부적인 약점들, 예를 들어 유능한 지도력의 부재, 군대의 질적 저하와 규율 해이, 동서분열과 정치적 암투, 만연한 부패와 사치, 이런 것들 때문에 스스로 붕괴의 길을 걸었다는 거예요. 당신은 이 시기를 보면서 어떤 점이 가장 와닿으셨어요?
기번의 분석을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요. 로마 제국의 쇠망이라는 게 어떤 단일한 사건이나 원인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아주 복합적이고 점진적인 과정이었다는 게 느껴져요. 마치 거대한 건축물이 내부의 균열하고 외부의 충격이 계속 쌓이면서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모습 같다고 할까요?
아, 비유가 적절하네요.
테오도시우스 사후의 이 혼란기는 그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었던 것 같아요. 스틸리코라는 인물, 그러니까 능력은 뛰어났지만 정치적으로는 늘 불안했던 그의 분투와 결국 좌절하는 모습, 그리고 알라리크의 침공과 로마 약탈이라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 이건 제국의 내부적인 취약성이 외부의 도전과 만났을 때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죠.
네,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저는 그 스틸리코의 사례를 보면 제국 말기 로마가 이민족 출신의 뛰어난 인재들을 활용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을 온전히 신뢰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했던 어떤 내부적인 모순 같은 거? 그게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인상 깊었어요.
아, 그 무슨 능력은 쓰지만 완전히 믿지는 못하는. 오늘 우리는 기번의 로마 제국 쇠망사 발췌본을 통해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세상을 떠난 후 로마가 겪었던 분열과 위기의 시대를 함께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스틸리코와 알라리크라는 두 인물을 중심으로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거대한 제국의 운명이 어떻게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는지 살펴보았죠.
네, 정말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기번의 통찰을 통해 우리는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개인의 역할과 한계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부적인 요인들이 어떻게 외부적인 사건과 맞물리면서 역사를 만들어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당신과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기번은 로마 군대의 갑옷 착용 기피나 훈련 부족 같은 현상, 이걸 쇠퇴의 중요한 징후 중 하나로 지적했잖아요.
네, 베게티우스를 인용하면서 강조했죠.
과연 이런 군사 문화의 변화가 단순히 병사 개개인의 나태함이나 뭐 규율이 해이해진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어쩌면 제국의 더 깊은 사회 경제적 변화? 예를 들어서 병력을 구하기가 점점 어려워졌다거나 재정이 부족했다거나 혹은 변화된 전쟁 방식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했던 것 같은 좀 더 구조적인 문제의 징후는 아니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이 시대를 이해하는 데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을 열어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역사의 메아리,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